아빠? 이거 진짜 재밌다. 깜짝이야. 왜 나만 줄줄 따라와? 이건 살 수 없지만 볼 수는 있지롱. 장난감 엄청 많다. <laughs> 가고 싶다. 우와. 여기 다 있네. 에? 이거 뭐야? 스빌로 바이크는 어디 있는 거야? 근데 이거 사줘. 이거 사줘. 내 생일달에. 파이어스타.
싫어.
내 생일달에. 지금 말고.
싫어.
왜?
너 장난감 너무 많아. 그치?
내 생일달에는 장난감 한 개 살 수 있잖아.
그렇긴 한데
내 생일달에 이거 사주라고.
너무 커 이거.
왜 이거 어떻게 열었는지 난 몰라.
너무 비싼데?
힝. 그러면 내 생일달에 이거?
뭐?
이거.
이거? 이거 뭔데? K-팝스?
K-팝스 X야.
더 비싼데?
응?
더 비싼데? 너무 커.
몰랐어. 그럼 댄디엑스는 어딨냐? 댄디엑스 나 혼낼 줄 알아.
댄디엑스?
댄디엑스 어딨어? 댄디엑스 어딨어? 이건 댄디엑스 아니야. 댄디엑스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거긴 없어. 이쪽이야.
댄디엑스 헬로카봇이야.
댄디엑스는 저기서 찾아야지.
가자 이제. 엄마 기다린다.
근데 뭐
저기 있어, 저기 저기.
어디? 밴딕스 없잖아. 어, 이거는 몇 센티짜리 이거는?
너 이거 집에 있는 거 아니야?
없어.
이거는 이 정도는 한번 고민을 해볼 만하긴 한데 조금 싸네.
그러면은 아주 아주 싼 거 이걸 돼?
이것도 비싸다. 우와, 조그만한 게 왜 이렇게 비싸? 이건 어때?
아, 뭐?
에반?
에반이다. 테러.
테러 좋아.
하나 떴대.
그러네. 조그만 거 사. 댄디 있네, 댄디.
이건 댄디 X잖아. 댄디가. 이건 댄디고 난 댄디 X를 찾고 있다고.
댄디가 댄디지.
난 댄디 X. 댄디 X는 이렇게 맞는데 다른 모습이야. 댄디 X.
아, 공 같은데 그 가방에 거는 거 그 고리
가자 이제. 엄마한테 가자.
뭐지?
됐어, 빨리 와.